자, 2라운드 듀엣 미션. 아, 두 번째 팀은요, 토끼 반달곰입니다. 자, 미션곡은 8282입니다.
Baby baby 지금 바로 전화줘. Give me a call. Baby baby 매일 널 기다려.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문자라도 남겨줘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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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 울리지 마.
Oh, oh, oh.
만나지 말자 내 말, 연락도 말라 내 말. 너 진짜 그대로 할 거니? 그게 아닌데.
이대로 끝일까봐 널 영영 잃을까봐 점점 더 맘이 불안해져 너무 슬퍼져.
정이 뭔지 밉다가도 그리워. 너 없인 못 살아.
Give me a call, baby, baby. 다시 나를 찾아줘. Give me a call, baby, baby. 할 말이 있는 걸. 너를 사랑해, 너를 사랑해. 너를 향해 소리쳐. Oh, oh, oh. 널 기다릴게. No, oh, oh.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문자라도 남겨줘. Oh, oh, oh. 날 울리지 마. Oh, oh, oh. Call me, tell me, hold me. 아니라고 call me, tell me, hold me. 돌아와줘.
이야, 박수 한번 주세요. 와, 진짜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듀엣이니까 더 어려운 것 같아 이게.
그니까요. 이거 여여남남 했었어야 된다니까요.
저도 여여남남 했었다고, 예, 진짜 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.
네.
여여남남이었어야 돼 이게.
오히려 첫 번째 무대를 보면서 확신이 들었습니다.
어떤 확신이요?
AI가 있다는 확신.
어?
네.
AI가 있다. 홍자 씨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제가 일단은 1라운드를 하면서 깨달은 게 있다면 휩쓸려서 진짜 가수 보낼 거면 그냥 내 주관대로 보내자 <laughs> 이렇게 생각을
네. 아, 그럼 아까 1라운드 때 좀 휩쓸렸던 거예요?
많이 휩쓸렸어요.
아, 휩쓸렸구나. 타니 씨한테.
네, 그래서 두 분 다 양쪽 남자들.
분 다? 오.
그래서 2라운드 때는 제 소신대로 하겠습니다. 네.
오, 알겠습니다. 자, 우리 타니 씨는 또 어떻게 들으셨나요?
저는 아, 이번에 일단 두 번째 팀 할 때 마지막 화음이 타이밍이 둘이 좀 안 맞더라고요. 네, 그거 듣고 이 중 한 명은 AI겠구나 싶었거든요.
너를 사랑해, 너를 사랑해, 너를 향해 소리쳐 oh, oh, oh.
아, 이게 진짜 헷갈리는 게 뭐냐면 이분들이 인간을 학습한 AI일 수도 있습니다. 아, 정말 우리 첫 번째 팀, 두 번째 팀 노래 너무 잘 들었고요. 먼저 앞에 팻말을 들어주세요. 자, 여우와 너구리 두 분 다 노래를 너무 잘하셨고, 어? 자, 3대 2입니다. 자, 우리 연예인 판정단은 여우로 몰아가고 있고요. 자, 이제 연예인 판정단과 온라인 판정단 함께 선택한 AI 가수는 누구인지 결과 보여주세요.
과연, 과연.
바로바로.